장지커 선수 대 윤호영 선수. 야, 이거는 진짜 막상막하다. 한 20년 차이 날까요? 한 30년 차이 날까요? 30년 사이에 그때 당시에 모든 대회 나가면 금메달 따시던 분. 장지커 10년 전쯤이죠. 그때 대회 나가면 금메달 무조건 따시던 그 장지커. 이거는 파괴력으로 보면, 임팩트 기준으로 보면 제 생각엔 장지커 선수인데, 공링후이 대 프리모락. 이건 어쩔 수 없죠. 자, 지금 기권을 하고 있죠. 혓바닥 내밀면서. 자, 공링후이.
네, 안녕하십니까. 이원영입니다. 오늘은 탁구 올타임 레전드 이상형 월드컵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제 취향이고요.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링후이 대 웨르크 로스코프. 이분은 거의 중국에서 레전드로 통하시는 분이죠. 옛날에 제가 탁구를 거의 처음 시작했을 때 초등학교 2학년. 자, 초등학교 2학년 때 탁구를 시작을 했어요. 상당히 빨리 시작한 거죠. 근데 그때 당시에 거의 탑을 찍고 계셨던 분. 쉐이크핸드로 양핸드로 엄청난 탁구를 구사하셨던 분이고, 이분은 제가 알기로는 독일 선수 같아요. 근데 솔직히 잘 모르겠고, 이 콩링후이에 비하면 사실 잽도 안 된다. 그래서 1회전은 공링후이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와, 이 센 사람들이 꽤 많이 나오는구나. 자, 이렇게 가볼게요. 자, 왕리친 대 타나카 유타. 타나카 유타. 이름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타나카 유타? 얼굴도 처음 보고, 제가 요새 세계대회를 많이 보지는 않아서 처음 보는 친구고, 왕리친 거의 공링후이급이죠. 공링후이보다 제가 볼 때 한 수 위입니다. 공링후이보다 한 수, 두 수 위다, 왕리친. 왜냐하면 옛날에 이제 마롱 선수가 나타나기 전에 마롱, 마린, 레전드들 선수들이 있죠. 중국 선수들. 그 전에 세계를 제패하던 그런 선수다, 왕리친은. 거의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나 쉽게 왕리친 승리. 자, 다음은 하리모토 대 미즈타니준. 야, 일본의 레전드 대 일본 레전드 대결이네. 하리모토 선수 대 미즈타니준. 이 양반은 그래도 꽤 오랜 기간 동안, 미즈타니준은 오랜 기간 동안 일본에서도 거의 top class로 인정을 받아왔고, 세계대회에서도 꽤 인정을 받았던 선수죠. 근데 이 하리모토 자, 하리모토. 하리모토. 이 양반 아주 시끄러운 화이팅을 하면서 요새 아직도 제가 알기로는 한 20살 정도 될라나? 아직도 전성기가 되려면은 전성기를 보내고 있는 선수고요. 제 생각에는 이거는 야, 이 명성으로 치면 사실 이 미즈타니 준이 조금 더 센데 그래도 하리모토다. 왜냐면 하리모토가 막 중국 선수들을 깨부시는 느낌이 한때 좀 있었습니다. 요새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오히려 더 어릴 때, 여기 임팩트가 미쳤다. 어릴 때, 지금보다 더 어릴 때 임팩트 미쳤다. 왜냐면 중국 선수들을 많이 잡았습니다. 이 친구. 지금도 아주 잘하고 있고요. 근데 뭔가 한 2, 3년 전, 뭐 3, 4년 전, 2, 3년 전쯤? 그때가 더 대단한 친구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가뿐히 하리모토 올라가고요. 자, 다음. 와, 판젠동. 거의 왕이 끝판왕이 나왔네요. 판젠동 대 다르코 요르키츠. 이분은 제가 볼 땐 한국 사람은 아니죠. 한국 사람은 아닌데, 사실 누군지 모르겠고, 이거는 가뿐히 판젠동 승리 가겠습니다. 아이고야, 드디어 나왔네요. 한국의 레전드 유승민 선수, 유승민 선수 회장님. 물론 지금 회장님이지만 선수가 더 어울리는 그런 우리 유승민 선수. 제가 2004년도에 아테네 때 초등학교 4학년이었고요. 그때 아테네 올림픽을 제가 TV로 직접 그 금메달 따는 순간을 직접 봤습니다. 너무나 대단했고 거의 포핸드로 펜홀더니까 어쩔 수 없죠. 펜홀더니까 펜홀더의 정점을 보여주셨다. 보여주신 유승민 선수. 근데 시몬 고지 이분은 제가 알기로는 프랑스 선수 같은데 아닌가? 포르투갈인가? 근데 사실 비교할 거리가 안 되죠. 자, 유승민 올라가고요. 그리고 자, 한국의 레전드가 또 나왔습니다. 김기택 선수. 지금 분당에서 탁구장 운영하고 계신데 우리 김기택 관장님이 88올림픽 때죠. 88올림픽 메달. 거의 이제 유남규 감독님의 금메달에 가려져서 조금은 아쉬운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올림픽 은메달리스트면 대단하다. 진짜 대단하신 거고. 그에 비해 미셀 셰이브, 이분은 제가 뭐 중고등학교 때 현역 생활했던 분으로 기억하는데 제 기억에 맞다면 떨어져서 로빙만 엄청 띄우던 그 친구 같은데 잘은 모르겠지만 김기택 관장님이 압승입니다. 자, 압승. 자, 아이고야. 센 선수들이 정말 많네요. 자, 장지커 vs 토가미 슌스케. 여기에 그 어떤 일본 선수가 들어도 장지커를 못 이겼을 거예요, 아마. 왜냐? 장지커는 왜냐? 그랜드슬램이다. 정말 대단한 그런 업적을 가지고 있죠. 지금은 아주 문제를 많이 일으킨 걸로 알고 좀 조용히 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탁구 all-time legend를 뽑고 있는 거니까 장지커 가겠습니다. 자, 크리스티안 칼손 대 티모볼. 둘 다 왼손이네요. 티모볼은 와, 대단한 게, 자, 안 그래도 티모볼, 진짜 대단합니다, 이분. 티모볼. 왜냐? 이분이 나이가 40대는 그냥 가뿐히 넘었을 거고, 50대 추정. 몇 살일까? 이건 나중에 한번 찾아볼게요. 근데 이 사람이 왜 대단하냐? 한 2000년대 초반에 김택수 감독님이 지금 나이가 지금 그래도 좀 많이 드셨죠? 우리 김택수 감독님이랑 막 맞대결을 펼쳤던 그런 영상들도 잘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그래도 한국의 지금 에이스로 불리는 장우진 선수, 하리모토 다 잡았습니다. 정말 대단하고, 아직까지 이런 유럽 선수들은 좀 신기한 게 40대가 넘어도 그 기량을 유지하는 선수들이 꽤 있더라고요. 옛날에 뭐 발트너 선수, 페르손 이런 분들은 40대, 50대가 돼도 웬만한 선수들은 다 잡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대단한 티모볼 올라가고요. 자, 페르손. 여기 페르손 썼는데 페르손 바로 나오네요. 자, 페르손 대 크레앙가. 와, 막상막하다. 드디어 막상막하가 하나 나왔어요. 크레앙가를 아시는 분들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최근에 어제 올린 영상이죠. 그 영상에 언급을 했어요. 크레앙가 백드라이브 괴물급. 그리고 페르손, 이분은 아이고, 올림픽 7번 나옴. 이게 말이나 됩니까? 자, 올림픽을 7번 나오셨어. 그럼 4년마다 했는데 28년 동안, 페르손 선수는 28년 동안 스웨덴이죠? 스웨덴에서 우선 그 나라에서 top class를 유지를 했고 세계대회에 나가도 경쟁력이 있으셨음. 정말 대단한 선수입니다. 그에 비해 크레앙가 짧고 굵게 임팩트는 정말 강했지만 페르손을 꺾을 순 없었다. 아이고야. 또 한 번 끝판왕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미안합니다. 리암 들어가시고. 자, 링가오이안 대 류거량. 야, 이것도 요새 떠오르는 분데 거의 레전드죠. 근데 이분이, 이 링가오이안이 거의 제 또래로 알고 있는데 제 기억에 이 사람은 임팩트가 되게 약한 사람이에요. 왜냐면 2012년 정도에 코리아 오픈을 천에서 했습니다. 그때 제가 고3이었고요. 그때 당시에 이 선수가 이제 뭐 거의 이제 떠오르는 신예 느낌으로 세계대회 이제 코리아 오픈에 따라왔는데, 그때 당시 조승민 선수가 지금 한국 탁구의 대들보죠. 중학생이었거든요. 근데 제 기억에 이 중학생 선수가 링가연을 잡았습니다. 한국의 중학생인데 중국 대표팀 들어갈랑 말랑 하는 사람을 잡았어. 그래서 제 기억에 이 사람은 뭐야? 생각보다 별로네? 물론 나보단 잘 치지만 그런 느낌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자, 그에 비해 류거량, 저는 솔직히 탁구 치는 거 많이는 안 봤어요. 근데 레전드죠. 자, 유남규 선수 대 이 알렉시스. 이거는 이 사람이 솔직히 누군지도 모르고, 유남규 감독님은 탁구 선수로는 정말 깔 게 없다. 왕이다. 자, 팡보대 레브런. 이 사람이 조금 요새 떠오르는 분 같은데 얘는 떠오르다 만 것 같아. 그래도 제가 인정해주는 거, 중국에서 대표팀에 뽑혔다?
말도 안 됩니다. 그러므로 제 생각에 둘이 정말 대결을 한다면 팡보씨가 그래도 비슷비슷하겠죠. 근데 이거에 저 좀 점수를 주겠습니다. 하고요. 자, 안재현 선수 대 김택수 선수. 와, 한국 선수끼리 붙었네. 한때 이제 스승과 제자기도 하셨고, 야, 임팩트로 치면 사실 김택수 선수가 어쩔 수 없이 압승일 것 같아요. 왜냐면 아시안게임, 올림픽 이런 세계대회에서 성적을 냈던 거를 떠올려 보면 정말 이거는 인정해줄 수밖에 없는 어쩔 수 없는 김택수 감독님. 자, 조란 프리모락. 프리모락 라켓 좋죠. 저도 초등학생 때 프리모락 라켓을 썼습니다. 그리고 오시마 유야, 일본 선수인데 그래도 저는 프리모락으로 갈게요. 왜냐면 라켓이 좋았다. 자, 마지막 16강 마지막 선수도, 그리고 제가 아까 로빙 떨어져서 로빙만 엄청 뛰었던 유럽 선수가 이 메이즈 선수입니다. 제가 잘못 봤네요. 그거 때 우리 대만 홍콩인가요? 왕춘팅. 이 미카엘 선수, 이 메이즈 선수가 중국 선수들을 로빙만 뛰어서 잡았던 그런 영상을 유튜브에서 언젠간 한번 보셨을 거예요. 그 영상의 주인공입니다. 여기서는 메이즈 가겠습니다. 자, 이제 8강이죠. 여기서부터는 정말 셉니다. 자, 유승민 선수 대 하리모토. 근데 이거는 국뽕 이런 걸 다 빼도 올림픽 금메달입니다. 그것도 단식. 한국에서는 현재 마지막 단식 금메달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아무리 대단하다 해도 업적으로 보나, 그리고 둘이 진짜 지금 전성기 대 전성기 만약에 한다? 저는 여기다 걸게요. 유승민 선수한테 걸겠습니다. 자, 왕리친 선수 대 아이고, 김기태 감독님인데, 이거는 왕리친 선수가 너무 워낙 이게 압도적입니다. 이 커리어나 어쩔 수 없어요, 이건. 김기태 감독님도 물론 올림픽 메달도 있으시고 세계대회 메달도 굉장히 많으시지만 왕리친 선수는 거의 마롱 전에 최강이었습니다. 정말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정말 죄송하지만 이건 왕리친 가겠습니다.
자, 8강. 장지커 선수 대 윤남규 선수. 야, 이거는 진짜 막상막하다. 장지커, 윤남규. 자, 한 20년 차이 날까요? 한 30년 차이 날까요? 30년 사이에 그때 당시에 모든 대회 나가면 금메달 따시던 분. 장지커, 한 지금으로부터 한 10년 전쯤이죠. 그때 대회 나가면 금메달 무조건 따시던 그 장지커. 이거는 파괴력으로 보면, 임팩트 기준으로 보면 제 생각엔 장지커 선수인데, 이게 너무 윤한규 감독님이 너무 앳되시네. 너무 앳되시니까 뽑겠습니다. 자, 페르손 선수 대 메이지 선수. 야, 여기는 비교적 약하죠. 8강인데. 운이 좋았죠. 아, 16강인가요? 아, 16강이구나. 비교적 약한데, 여기서는 아까 제가 말했죠. 7번에 올림픽 출전. 이게 정말 저는 계속 이 얘기 할 것 같아요. 페르손 선수. 올림픽을 7번 나왔다. 28년 동안. 그래서 메달도 아마 있으실 거고, 정말 대단한, 여기 메이지 선수도 제가 졌습니다 하고 인정할 것 같습니다. 자, 공링후이 대 프리모락. 이건 어쩔 수 없죠. 자, 지금 기권을 하고 있죠. 혓바닥 내밀면서. 자, 공링후이. 자, 와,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티모볼 선수 대 김택수 선수. 이 두 선수가 심지어 실제로 한 25년 전 아마 그쯤에도 현역 때 붙었었던 그런 이력이 있어요. 근데 파괴력으로 봐도 제 생각엔 비슷비슷하지만 이 꾸준함, 자기관리. 그렇다고 김택수 감독님이 뭐 이거를 못 하시는 분도 절대 아니지만 지금까지 현역으로 이 기량을 유지한다? 이거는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티모볼 승리 드리겠고요. 자, 중국의 레전드, 두 명의 레전드죠. 마롱 대 류거량. 둘 다 너무 대단해요. 근데 제가 직접 봐온 세대로서는 마롱 선수가 정말 이 이상형 월드컵에 맞는 선수 같아요. 마롱. 자, 판쟁동 대 팡보. 자, 벌써 거의 뭐 졌다고 앉아있죠. 자신이 없는 거죠, 지금. 질 것 같으니까. 이거는 누구나 다 인정하실 것 같습니다. 자, 판쟁동. 자, 이제 진짜 8강입니다. 왕리친 선수 대 유승민 선수. 야, 세다.
이거는 정말 어렵네요. 올림픽 금메달. 아마 왕리친 선수도 금메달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건 냉정하게 말할게요. 거의 제 생각에는 우열을 가릴 수 없지만 커리어로만 놓고 보겠습니다. 비슷비슷한 느낌인데 커리어로만 보면 정말 근소하게 왕리친 선수 승리입니다. 자, 페르손 선수 대 판젠동 선수. 자, 28년 동안 아까 제가 말했죠. 28년 동안 올림픽을 나왔는데 아마 그 28년 중에 판젠동 한 번이라도 만났으면 아마 졌을 거예요. 자, 판젠동 승리고요. 공링후이 대 유남규. 야, 이것도 정말. 근데 유남규 감독님이 뭔가 이 포스가 있어요. 이때 당시 포스. 그리고 제가 이제 선배님들한테 나이가 이제 조금 드신 선배님들, 한참 선배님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대단했다고 합니다. 이 유남규 선수가. 공링후이도 물론 대단하지만 뭔가의 이 임팩트, 파괴력, 그걸로 봐서는 저는 유남규 감독님 같아요. 자, 마롱 대 티모불. 한때 이 라이벌도 관계도 약간 있었죠. 유럽의 이제 에이스고 중국의 에이스인데 이거는 현재까지 지금 당장 붙는다고 해도 아마 마롱이 이기지 않을까. 자, 왕리친 대 판젠동 4강에 중국 선수 3명에 명의 유남규 감독님 올라왔는데요. 이 둘의 파괴력. 자, 제가 기억하고 있는 이런 파괴력으로는 레전드를 뽑는다. 이 이상형 월드컵에 맞는 선수는 저는 왕리친 같습니다. 한번 이 왕리친 선수의 커리어를 한번 쭉 봐보시면 제가 얘기하는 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마롱 대 유남규 선수. 자, 이거는 어쩔 수 없죠. 마롱 너무 세죠. 마롱. 이 all-time legend에 딱 맞는 선수 같아요. 정말 오랫동안 세계 상위권을 유지를 하고 있고, 지금 당장 정말 전성기 대 전성기를 붙었다 해도 저는 마롱 선수가 그래도 조금 더 세지 않을까. 비슷비슷하다가 이기지 않을까. 어쩔 수 없이 마롱 결승 진출이고요. 자, 결승입니다. 왕리친 대 마롱. 오히려 결승이 쉬운 느낌이네요. 왕리친 대단해요. 그런데 마롱을 넘을 순 없었다. 자, 마롱 우승. 마롱 우승. 여러분들 동의하시나요? 오늘 이렇게 이상형 월드컵을 탁구 선수 all-time legend 이상형 월드컵을 해봤는데 재밌게 봐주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불편해 하실 수도 있다. 저도 알아요. 근데 도전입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면 열심히 해볼게요. 네, 이상 이상형 월드컵 맞춰보겠고요. 다음 영상은 우리 생활체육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